공장이나 지하철 같은 데서 되게 시끄럽잖아요. 그러면 이런 시끄러운 거를 이용해서 좀 어떻게 전력을 생산해 볼 수 없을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발명 창업 동아리 아이디어뱅크입니다.
발명창업 동아리 아이디어뱅크입니다.
실제로 발명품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, 그리고 아이디어에 대해서 실제 토론도 해보며 구상해서 만들어 보는 동아리입니다.
좀 편하게 쉬고 싶은데 몸이 움직이기 귀찮을 때? 그럴 때 특히 영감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고등학교 때는 배우지 못한 프로그램들을 여기서 배우게 되면서 좀 더 발명에 집중할 수 있던 계기가
네, 저희가 <laughs> 한국전력공사에 나가서 해커톤을 상을 받았었는데요. 아이디어만으로 일곱 시간 정도 싸우고 그 다음에 개발을 해서 받은 상이고, 가로등에 그 배선을 이용해서 전기 자동차를 충전할 방식을 저희가 구현을 했거든요.
저는 작년과 달리 대상을 받았는데요. <laughs> 누진세도 절약을 하고 전기값도 절약을 해주는 그런 아이템을.
아, 저희는 여기 옆에 앉아 계신 이 형을 자랑거리로 소개하고 싶은데요. 네, 인하대에서 네 개 전공을 보유하고 계신데요. 형의 전공이 뭐가 있으셨죠?
부전공으로.
기계공학을 하고 있고요. 복수전공으로 전자공학, 부전공으로 화학공학, 그리고 연계전공으로 entrepreneurship을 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 이천십칠 대한민국 인재상을 수상하셨고 관련 공모전에서 사십 개 정도 수상을 하셨거든요. 그리고 저희에게 되게 멘토적인 역할을 많이 해주시고, 이 아이디어뱅크의 새학기 목표는 좀 더 보다 많은 사람이 좀 더 쉽게 발명을 접할 수 있게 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교육봉사에 치중을 한다던가 기회가 된다면 발명을 해서 특허를 출원해보고 직접 창업까지 가져가 보는 게 목표입니다. 얘는 그 쓰레기 프레스기인데요. 이게 쓰레기가 일정 양 이상이 차면 원래 여기 뭐가 달려있는데 눌러서 쓰레기를 압축시키는 장치입니다.
시각장애인을 위한 지팡이인데요. 점자 블록 대신 알에프아이디 스티커를 인식할 수 있는 어, 그런 장치를 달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이제 비콘이라는 장치를 인식할 수 있는 어, 장비로 화장실을 가고 싶다면 어, 화장실을 인식할 수 있는 장치로 사용하고 있어요. 네, 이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판매하고 있는 한글 시계를 직접 저희가 만들어 본 건데요. 지금 열한 시 오십오 분을 나타내고 있고 이, 삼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또 뒤에 보시면 여기, 어, 실제로 많이 개발할 때 많이 쓰이고 있는 아두이노 메가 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.
그 어떤 아이디어도 처음부터 <laughs> 완벽하지 않았습니다. 발명에 도전해보세요! <laughs>